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여기 청평에 있는 그 안식일 교단의 그 연수원 사슴의 동산 앞에 와 있습니다. 이 사슴의 동산에서는 매년마다 이 말씀의 집회가 있을 때에 이 안에 시설이 있기 때문에 안식일 교단의 여러 교회들에서 여기에 와서 먹고 자고 숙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는 곳이 바로 이 사슴의 동산입니다. 아, 제가 오늘 여기에 어떤 장로님을 뵈러 왔는데 장로님께서 계시지 않기 때문에 아, 제가 오늘 여기에서 잠깐 이렇게 아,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어, 복음 목사와 복음 교역자에게 보내는 권면 칠십 페이지에 보게 되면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 교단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대로의 진리에 대해서 눈을 감아버리게 될 위험이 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지금까지 진리인 것으로 당연하게 여겨져 왔던 어떤 교리에 대해서 성령께서는 그것이 진리가 아니라고 지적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대로의 진리에 대해서 안식일 교단이 눈을 감아버린다. 자, 눈을 감게 되면 소경이 되는 것인데 마지막 날 사건들 사십팔 페이지에 보면 안식일 교단은 라오디게아 교회 상태 가운데 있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계시지 않는다. 자, 라오디게아 교회의 특징은 소경, 눈을 보지 못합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눈은 몸의 등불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목사와 복음교역자에게 보내는 권면 사백칠십사 페이지에 보면 화인 여사가 예언하기를 말라기서 사 장 오 절에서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낸다라고 하는 그 예언은 반드시 성취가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누군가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엘리야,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침례 요한은 엘리야인데 침례 요한이 의의 길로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계시록 십오 장 삼 절에 이긴 자들이 부르는 새 노래를 보게 되면 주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베드로후서 일 장 아, 이십일 절인가요? 우리가 의의 길을 안 후에, 자, 의의 길, 주님께서 걸어가신 의로운 길, 삼낮 삼밤 땅속에서. 자, 우리 초기 문집 첫 번째 계시에 보게 되면 인자의 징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인자의 징조라고 하는 것은 제가 이천십삼 년도 버지니아에서 혼자 성경을 공부하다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을 펴게 되었습니다. 인자가 삼낮 삼밤을 땅속에서 지내리라. 자, 그 말씀을 보는 순간에 제 마음 가운데 아, 안식일 교단에서 가르치고 있는 금요일 십자가설에는 무언가가 심각한 오류가 있구나 하는 것을 마음 가운데 딱 느낄 때까지 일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인자가 땅속에서 삼낮 삼밤을 지낸다. 그 말씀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양심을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딱 듣게 될 때 안식일 교단에서 현재 가르치고 있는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돌아가시고 토요일날 무덤에 계시고 일요일날 새벽에 부활했다. 그 말이 거짓된 교리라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오 절에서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고 칭하신 분은 예수님이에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오 절에서 나는 태초부터 너희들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규정하시는데 빛을 낮이라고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고 칭하시고 요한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낮 시간에는 열두 시간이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하루는 이십사 시간인데 낮 시간에는 열두 시간이 있다? 그러면 밤에도 열두 시간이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삼낮 삼밤 땅속에서, 이거는 예수님께서 땅속에서 최소한 칠십이 시간 동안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데, 욥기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욥의 친구들이 욥을 찾아와서 욥의 그 어려운 환경을 보고 칠, 칠낮 칠밤을 애곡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칠낮 칠밤은 말 그대로 만 칠이죠. 예수님께서 사십 낮 사십 밤을 금식하셨다. 자, 이것도 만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건데, 자, 이 말씀들을 생각하게 되면, 아, 예수님께서 삼낮 삼밤을 땅속에서 있겠다. 이게 인자의 징조이다. 요나의 징조이다. 사람은 하늘이 허락하는 것 외에는 받을 수 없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하늘이 허락하는 딱 한 가지 징조가 있는데 그것은 요나의 징조, 인자의 징조, 인자가 삼낮 삼밤을 땅속에서 지내리라. 자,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생각하게 되면 제가 지난 이천십삼 년도부터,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일월 이십삼일 날부터 요나의 표적을 깨닫고 제가 그 내용을 문서로 만들어서 한국연합회에 와서 한국연합회 이단 이설위원회에 제출을 했습니다. 자, 지금 벌써 십이 년째가 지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은요, 인자가 삼낮 삼밤 땅속에서 지내리라 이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을 개혁하기 위해서 양심적으로 일어나는 목회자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어떤 한인 목사님, 안식일교회 목사님에게 제가 그 책을 주면서, 목사님 이거 살펴보십시오. 안식일 교단은 지금 잘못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 삼십 년도 사월 오일 수요일날 돌아가시고 목금토를 땅속에서 지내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습니다. 그 목사님이 그 책을 읽어보더니, 아우 김형제 어떻게 이런 놀라운 진리를 발견했어? 참으로 놀라운 진리를 어떻게 김형제가 이렇게 발견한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나중에 하시는 말씀이 저한테, 김형제, 내가 이 김형제가 발견한 이 수요일 십자가 진리를 믿는다고 하는 거를 비밀로 해주게, 다른 목사들한테 말하지 말게, 그렇게 저한테 부탁하시는 목사님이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 안식일 교단의 목사님들의 부끄러운 모습이에요.
어떤 저의 신학과 선배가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운혁아, 네가 지금 주장하는 수요일 십자가 진리가 아무리 옳다고 해도 내가 어떻게 동료 목사님들한테 예수님이 수요일날 돌아갔더라고 제가 내가 말할 수가 있겠니? 나는 지금 안식일 교단에서 월급을 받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어? 내가 월급, 월급을 받고 있는 안식일 교단의 그 어? 은혜를 저버리고 네가 말하는 수요일 십자가 진리가 맞다고 내가 말할 수가 있겠니? 이러한 부끄러운 말을 하는 신학과 선배님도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진리를 위해서 좁은 길을 가야 돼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시대에는 인물의 결핍이다. 나침반이 남북을 가리키는 것처럼 양심이 그 의미에 충실된 사람, 여러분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땅속에서 삼낮 삼밤 있겠다, 이 말이 이해하는 게 어렵습니까? 유치원생들한테 물어보세요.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안식일 교단의 목회자들은 옛날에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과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들은 사람들 앞에서 천국문을 막고 너희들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소경된 인도자여, 너희들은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꿀떡 삼켜버린다. 낙타는 침례 요한 엘리야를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사 절에서 침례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있었다. 별거 아닌 거는 가지고 깐깐하게 따지면서 낙타, 엘리야, 침례 요한이 증거했던 주의 길을 곧게 하라, 주의 길, 삼낮 삼밤 땅속에서 그 말씀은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없애버리고 꿀떡 삼켜버리고 잊어버리고, 그게 지금 현 기독교단 그리고 안식일 교단의 목사님들의 모습입니다. 안식일 교단 안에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목회자들이 있겠죠. 하지만 저희들은 이 시대에 인자의 징조를 두려운 마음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초기 문집 첫 번째 계시에서 화인 여사가 인자의 징조가 보이게 될 때 사람들이 그 인자의 징조를 보고 어느 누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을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순결한 마음을 갖고 있는 자들은 서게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라. 요나, 요나는 비둘기죠. 비둘기와 같이 순결하기 원하는 사람은 요나의 표적, 인자가 삼낮삼밤 땅속에서 지내리라. 이 말씀을 듣고 양심에 따라 그냥 그 길을 걸어가면 되는데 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용기가 부족합니까? 평신도 여러분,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 그냥 맹목적으로 따라가지 마시고, 천팔백사십사 년도 재림운동 할 때에도 교단의 지도자들, 목사들은 다 뒤로 빠졌어요. 오히려 평신도들이 용기를 내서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헌신하고 노력하였습니다. 한국 재림교단의 안식일 교단의 성도 여러분들이 이 엄숙한 마지막 심판의 때에 인자의 징조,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시조사 앞에 가서 임봉영 목사님과 그리고 그 시조사의 직원들, 연합회의 직원들, 연합회장님, 그리고 이단이설위원회 위원장님, 제가 전도지를 찾아, 찾아, 전도지를 가지고 여러 차례 찾아갔어요. 그 앞에서 아무리 외쳐도 듣지 않습니다. 화인 여사는 벌써 천팔백 년대에 말하기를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은 진리의 원칙을 버리고 안식일 교단 안이 지금 현재 부패되고 썩어져 가고 있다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여러분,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을 그냥 맹목적으로 따라가시겠습니까? 저희들은 좁은 길을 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목자는 요나의 아들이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요한복음 십 장에서 삯꾼과 목자를 분별할 수 있는 그 지혜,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지혜는 얘들아, 내가 세우고 내가 인정하는 목자는 요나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재림성도 여러분, 에스겔 일 장 일 절에 삼십 년 사월 오일, 그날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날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 삼십 년 사월 오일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목금토를 땅속에서 지내시고 일요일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제가 구십사 년도에 신학과에 입학할 때 저희 신학과 정원이 육십 명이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저의 신학과 동기들 중에서 단 한 명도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 인자가 삼낮삼밤 땅속에서 지내리라, 이 말씀을 올바로 판단하고 깨닫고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위하여 함께 좁고 곧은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일어서는 신학과 동기가 한 명도 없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슬픈 현실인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희 아버지 가문에 목회자가 여럿이 있습니다. 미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습니다. 세 사람이나 있습니다. 제가 찾아가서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 매형, 큰아버지 이걸 보세요. 예수님께서 땅속에서 삼낮삼밤 지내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의 증거를 정면으로 거역하고 부인하고 짓밟아버리는 교단이 안식일 교단입니다. 이렇게 제가 외쳐도 비웃고 코웃음 쳐버리고 듣지 않습니다. 이것이 안식일 교단의 현 주소예요. 안식일 교단은 라오디게아 교회 상태 가운데 있고 눈이 멀었고 온몸이 병들었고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서기 삼십 년 사월 오일 수요일 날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 안식일은 큰 안식일이었습니다. 목요일 날 연중 안식일, 아빕월 십오일 하나님의 인, 십자가의 기념일, 출애굽기 십삼 장 팔 절 구 절 십육 절에서 아빕월 십오일은 하나님의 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토요일 안식일이 왜 하나님의 인입니까? 토요일 안식일은 창조의 기념일이에요.
창조의 능력으로 할 수 없었던 구속을 십자가에서 이뤘는데 십자가의 기념일 아빕월 십오일이 하나님의 인이지 토요일 안식일은 단 한 번도 이마의 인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가 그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제정하신 것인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게 되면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그 안식일이 큰 안식일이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서 유월절 예비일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는데 왜 그거를 금요일에 갖다 붙이십니까? 예수님은 수요일날 돌아가시고 목, 금, 토 땅속에서 지내시고 일요일에 부활을 하셨습니다. 한국 재림교단에 있는 평신도 여러분, 예수님만 따라가기 위하여 용기를 갖고 목회자들이 가르치는 거짓 교리에 속아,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이사야서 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교단에서 존경받는 장로들과 목사들을 내가 하루에 다 멸하겠다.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워 놓으셨습니다. 저희들은 진리의 말씀 앞에 그냥 단순하게 믿고 따라가는 정신, 어린아이와 같은 정신을 가지십시오. 유치원생 어린아이들도 삼낮 삼밤 땅속에서가 무엇인지 깨닫고 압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께서 바른 길을 분명하게 지도해 주시고 그 길을 따라가고 그 길을 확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더 넓게 확장하기 위하여 예수님의 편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요나의 아들아, 너한테 계시의 말씀이 열렸다. 요나의 아들아, 너가 반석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나의 교회를 건축할 것이다. 요나의 아들아, 너는 음부의 권세를 이길 것이다. 요나의 아들아, 내가 너에게 천국의 열쇠를 준다. 여러분께서 이 마지막 때 삯꾼과 목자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요나의 아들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가 요나의 아들로 거듭나기 위하여 애쓰시기를 바랍니다. 요나는 비둘기입니다. 비둘기의 표적, 요나의 표적, 인자가 삼낮삼밤을 땅속에서 지내리라. 이 말씀을 깨닫게 될 때까지 성경을 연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조차도 제삼 일에 부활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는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서 내가 제삼 일에 부활하리라 하셨으나 제자들이 그 말씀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 말씀이 숨겨져 있었기 때문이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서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신 고로 아직까지 성령이 제자들에게 함께 계시지 않더라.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가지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 사십오 절 사십육 절에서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서 그들에게 제삼 일 부활에 대하여 깨닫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아, 민수기 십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제삼 일과 제칠 일에 너희들의 몸을 씻어라. 자, 제삼 일과 제칠 일에 몸을 씻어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내가 제삼 일에 부활한다. 예수님께서 일요일날 부활하셨는데 그 일요일은 제삼 일입니다. 자, 그러면 제삼 일에 몸을 씻고 제칠 일에 몸을 씻는다. 자, 그러면 제칠 일은 목요일이죠. 자, 제일 일이, 아, 제삼 일이 일요일이니까 제칠 일은 목요일이지 않습니까? 그 목요일이 제칠 일 큰 안식일인데, 이게 일 년에 한 번 돌아오는 큰 안식일인데 그 안식일을 깨닫지 못하고 계명을 쫓아 안식일에 쉬더라. 그 안식일을 엉뚱하게 토요일에 갖다 붙이고 있어요. 이게 우리 지도자들의 부끄러운 모습인데, 평신도 여러분, 지금은 스마트폰이 있고 원어 성경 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원어 성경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수요일 날 돌아가시고 목요일 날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 금요일 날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 토요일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 일주일이 저물고, 그리고 일요일은 마가복음 십육 장 이 절, 일주일의 첫날에. 자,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각 날짜별로 성경 구절이 다 있는데 왜 그거를 무시하고 엉뚱하게 금요일날 돌아가셨다라는 그 거짓 교리를 따라가십니까? 금요일 십자가설은 바벨론의 독주라고 계시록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사탄아 너는 메시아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자, 발꿈치는 발자국, 발자취. 시편 팔십구 편 오십일 절에서 메시아의 발자취를 훼방한다. 사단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발자취, 영생의 발자취를 망가뜨려 버렸습니다. 그 작품이 바로 금요일 십자가설이에요. 로마 카톨릭에서 만든 성금요일, 거짓말입니다. 믿지 마세요. 예수님께서는 서기 삼십 년 사월 오일 수요일에 돌아가셨습니다. 에스겔 일 장 일 절 삼십 년 사월 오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날짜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러분께서 타임 앤드 데이트 닷컴에 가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선택해 보시면 삼십 년 사월 오일 날 니산월 십사일 날 수요일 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하게 확실하게 깨닫게 될 때까지 인자의 징조, 요나의 징조를 깨닫게 될 때까지 성경을 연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끝에는 남방 여왕이 일어나서 이 세상 사람들을 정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자, 남방 여왕은 땅 끝에 있었지만 지혜를 배우기 위하여 먼 길까지 와서 솔로몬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삼낮 삼밤 땅 속에서는 솔로몬의 지혜보다도 더 큰 지혜가 거기에 숨겨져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삼낮 삼밤 땅 속에서 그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여러분 지구 반대편까지라도 달려가십시오. 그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노력을 하십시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낼 것인데 그 천사들이 땅 끝에서 그 택하신 자들을 불러 모을 것이다.
선택을 받기 위해서, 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많지만 택함을 받게 되는 자들은 적다. 자, 택함을 받기 위해서는 땅끝에서 지구 반대편까지 지혜를 배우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달려가는 그러한 마음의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선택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안식일 교단에 속해 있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한국 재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용기를 내고 일어나야 한국 재림교회가 인자의 징조를 맡은 교단으로서 이 마지막 때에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제발 정신을 차리세요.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목자는 요나의 아들이다. 요나는 비둘기라고 하는 뜻이고 요나의 표적을 연구해야 요나의 아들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 용기를 내시고 예수님을 믿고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